자, 안녕하세요. 떠먹는 주식의 정코치입니다. 오늘은 사람을 대신할 국내 일 위 자동화 솔루션, 이거 바로 사야 합니다. 아직 안 늦었습니다. 라는 주제로 영상 준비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이 에스엠코어 되시겠습니다. 이 스마트 팩토리 그리고 물류 자동화 로봇 제조하는 기업입니다. 보시면은 이제 에스케이 최대 주주 지분 소유하고 있고요. 이 에이지브이, 에이엠알 등 이 조선 이차전지, 반도체 공정, 이 자동화 솔루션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에스케이온, 에스케이 그 배터리 회사죠. 에스케이 배터리 회사 에스케이온 미국 배터리 공장 적용 및 이 조선소 물류 자동화 기대감 가져볼만 하겠습니다. 기사 보시면 이제 자동화 혁신으로 이제 글로벌 시장까지로 확대에 나선다라고 기사 확인하실 수 있겠죠. 자, 그럼 에스엠코어 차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에스엠코어 보시면은 이제 이천이십사 년 삼월 달에 고점 한번 찍어줬네요. 육천팔백칠십 원 찍어주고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좀 우하향의 기운이 계속해서 보여지죠. 그래서 올해 팔월 이십일까지 점진적인 우하향 계속해서 이루어져서 저점 삼천사백팔십 원 찍어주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 팔월 이십육일에 상한가 한번 팍 뚫어주면서 볼린저 밴드, 미들밴드 상단 위로 확실하게 올라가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 조정받기는 했지만 이 볼린저 밴드, 미들밴드 위에서 계속해서 저항받고 올라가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오늘도 계속해서 저점 높여가면서 사천칠백오십오 원으로 약 일 점 구 퍼센트 정도 상승 중에 있습니다. 그럼 매집 상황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아무래도 대형주가 아니다 보니까 기관 쪽에서 큰 관심은 가지고 있지 않지만 어찌됐건 관심을 아예 안 갖고 있는 것보다 조금이라도 갖고 있다면은 분명히 성장 가능성에 대해서 기대감을 가져볼 수 있겠죠. 뭐 개미들은 당연히 서로 사고팔고 하는 모습이고요. 그래서 이제 에스엠코어 이제 물류 자동화 기업인데, 자동화 앞으로 계속해서 이제 노동 집약적인 산업들 있죠. 이제 뭐 물류 대표적으로 뭐 쿠팡 같은 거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쿠팡 같은 물류나 기타 뭐 기자재, 이제 부품 생산 같은 생산 같은 생산직, 이러한 산업들은 전부 다 점진적으로 로봇으로 대체가 될 거예요. 이 기계로 로-, 대체가 될 것이기 때문에 이 특히나 이 에스케이와의 이 something이 있는 에스엠코어는 좀 더 빠르게 우상향이 이루어질 거다라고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거겠죠. 오늘은 미국이 국제해사기구 아이엠오가 추진 중인 이 넷 제로 프레임워크에 반대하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프레임워크는 이 해운업에서 발생하는 온실가스를 줄여서 이 이천오십 년까지 영으로 만드는 것이 목표입니다. 이천삼십 년까지는 최소 이십 퍼센트, 권고 기준으로는 삼십 퍼센트 감축, 이천사십 년에는 최소 칠십 퍼센트, 권고 팔십 퍼센트 감축이 핵심이죠. 이 문제는 이 엘엔지 연료 선박이 이 기준을 충족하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이 프랑스 유로 베리타스 분석에 따르면은 이천삼십일 년부터 규제 미달 가능성이 크고, 그럴 경우 이 탄소 배출권을 추가로 구매해야 하기 때문에 이 비용 부담과 경쟁력 약화가 불가피합니다. 이 미국은 이 제도를 사실상 이 유엔이 주도하는 글로벌 탄소세로 보고 있고, 이 중국 조선업계에만 유리하게 작용할 것으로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이 넷 제로 프레임워크는 지난 사월 임시 승인을 받았는데요. 당시 육십삼 개국이 찬성, 열여섯 개국이 반대를 했고 미국은 표결에 불참했습니다. 올해 시월 최종 채택 여부가 결정되고 이천이십팔 년부터 시행될 예정입니다. 비중국 백팔 개국 가운데 이 칠십이 개국 이상이 찬성을 해야 통과하는데 이 미국은 최소 삼십칠 개의 반대표를 확보하기 위해서 이 유럽과 남미 국가들을 집중 설득하고 있습니다. 변수는 이 유럽의 엘엔지 구조 수입입니다. 이 러시아 의존도를 줄이는 과정에서 이 미국산 엘엔지 비중이 이천이십 년 이십삼 퍼센트에서 올해 일 분기 기준 오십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 가격 경쟁력까지 뒷받침되면서 유럽이 입장을 바꿔서 반대쪽으로 돌아설 가능성도 있고요. 이런 흐름은 이 조선업에는 오히려 호재가 될 수 있습니다. 이천삼십 년까지는 북미 프로젝트에서만 신규 엘엔지 운반선이 백칠십 척이 필요하고 이 노후 선박 교체까지 포함하면은 앞으로 십 년간 사백 척 규모의 수요가 예상됩니다. 결국에 이 엘엔지 운반선을 중심으로 한 조선업은 향후 수요 확대가 확실시 되면서 당분간 전망이 좀 상당히 밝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시장 상황까지 정리해 드렸습니다. 아마 시청자분들께서도 느끼시겠지만 여기서 다 말씀드릴 수 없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단순해요. 이 모든 전략과 매집 종목을 공개적으로 다 풀어버리면 이 시장에 그대로 노출돼서 힘이 빠질 수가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방에서는 조금 다르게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이거 사세요 라는 한 줄짜리 추천이 아니라 왜 이 종목을 매집을 하는지, 어디서 사고 어디에 팔 건지 그 기준과 대응 방법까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 기본기부터 다시 잡아드리는 이 주식 기초교육, 매일 아침과 장중에 실시간으로 제공되는 시황 브리핑, 그리고 외부에 절대 공개하지 않는 이 히든 종목까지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요즘처럼 시장 변동성이 큰 상황에서 혼자 매매하다 보면 수익은커녕 이 손실만 쌓이는 경우가 많으실 겁니다. 이 타이밍을 자꾸 놓치고 이 종목 선택에서 매번 고민이 된다면은 이제는 혼자 끙끙대실 필요가 없습니다. 저희와 함께 보시면 됩니다. 실제로 이 힘든 국면에 계셨던 분들도 상담을 통해서 이 포트폴리오를 재정비하고 이 꾸준히 수익을 내고 계십니다. 참여하신 분들 중 이 상당수가 월평균 삼백 퍼센트 이상의 성과를 기록을 하고 있고요. 그러면 이 참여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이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둔 저희 정보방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은 바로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이 비용은 전혀 없고요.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여러분이 성공을 하셔야 저희도 오래 함께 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 근거 있는 전략, 이 실시간 상담, 이 기초 교육부터 히든 종목까지 저희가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실 수 있도록 이 책임지고 안내해 드리겠습니다.